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무더운 날씨가 되었는데요. 무더운 날씨를 시원하게 만들어줄 사랑스럽고 가슴이 뻥 뚫리는 시원한 주택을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작고 아담한 주택인데요. 어떠신가요? 시원한 바람이 세차게 불어올 것 같지 않으세요? 가슴이 뻥 뚫리시나요? 잘 다듬어진 잔디가 스펀지처럼 폭신하고 초록 바람이 불어오는 곳입니다. 주택이 잘 정돈되어져서 정갈하고 바람길이 열려있는 주택인데요. 대지의 모양도 네모 반듯합니다. 대지는 230평이고요. 주택은 21평으로 방이 하나, 주방, 욕실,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썸네일에 세컨드 주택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주택이 크지 않아서 세컨드 주택으로 추천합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쉴 수 있도록 썬룸처럼 꾸몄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욕실입니다. 주방으로 쓰이는 곳인데요. 주방 크기가 넉넉합니다. 깔끔한 화이트 수납장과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방인데요. 붙박이장이 있고요. 넓이는 중간 크기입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이고요. 대지는 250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21년 2월이고요. 건축 면적은 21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방향은 거실 기준 서향이고요. 매물의 가격은 2억 5천입니다. 절충이 가능하고요. 건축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수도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시원한 조망에 조용히 쉴 수 있는 작고 아름다운 깔끔한 건물입니다. 접근성으로는 당진 시내가 10km 이내이고요. 농협마트 초등학교는 4km 이내에 있습니다. 당진 IC는 16km가 되고요.
즐거운 감상이 되셨나요? 관심이 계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